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십일일 목요일 엠비씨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오늘은 가끔 구름 많이 낀 하늘 아래 대체로 공기가 깨끗하겠습니다.
네, 출근길 쌀쌀한 날씨 계속되겠고 아침까지 안개가 짙게 껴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날씨 박찬송 기상캐스터가 전합니다.
흠뻑 내린 봄비로 대기가 습해졌고 밤사이 기온까지 내려갔습니다. 안개가 만들어졌는데요. 특히 청양과 아산, 예산의 가시거리가 백 미터 내외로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껴있습니다. 아침까지는 차량 운행하실 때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공기가 깨끗합니다. 하지만 일부 서쪽 지역은 공기가 탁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도 날이 다소 쌀쌀한데요. 한낮 기온은 영상 십삼 도에서 십칠 도 분포로 어제보다 기온은 크게 올라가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은 대체로 구름만 조금 지나고 있는데요. 점차 구름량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한낮 기온 아산 십오 도, 세종 십칠 도, 대전 십육 도까지 높아집니다. 태안의 낮 기온은 한낮에 십사 도, 예산 십육 도, 부여 역시 십육 도까지 높아집니다. 해상 날씨는 서해 중부 먼바다의 바다의 물결이 최고 이 점 오 미터, 중부 일 점 오, 남부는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은 아침부터 차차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대부분 공기가 깨끗하겠지만 세종 지역은 먼지 농도가 나쁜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날은 더욱 따스해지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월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
꼭 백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오늘 삼일운동의 동력을 토대로 중국 상하이에 임시정부가 수립됐는데요. 백 주년을 맞아 천안 출신 독립운동가이자 임시정부의 정신적 지주였던 서고 이동녕 선생도 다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삶을 다룬 연극도 오늘부터 무대에 오릅니다. 김윤미 기자입니다.
암흑 같던 일제강점기를 보여주듯 일장기가 내걸린 무대. 일제를 몰아내자는 비방서를 곳곳에 붙여 일본군에 붙잡혔어도 당당한 청년. 바로 천안 출신의 서고 이동녕 선생입니다.
너희들이 일본 제국이 범제국임을 알리는 선언이며 우리의 자주독립을 굳건히 알리는 선언이다.
꼭 백 년 전인 천구백십구 년 전국으로 들불처럼 번져나간 삼일 독립만세운동 이후 민족 지도자들이 중국 상하이로 모여들었고 임시정부가 세워졌습니다. 그곳에서 국회의 기원인 임시의정원 초대 의장으로서 국호를 대한민국으로 정하고 임시정부 주석도 네 차례나 맡았던 이동녕 선생.
갈등으로 분열된 임시정부를 끝까지 지킨 정신적 지주였던 그의 삶이 백 주년을 맞아 연극으로 생생히 조명됐습니다.
이동녕 선생님은 너무나 맑고 깨끗하고 그런 이상을 갖고 있으신 분이었기 때문에 연극에서 좀 많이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지금껏 제대로 기억되고 평가받지 못한 현실을 꼬집듯 백범 김구, 도산 안창호 같은 독립운동가들이 그를 따르는 모습도 그려졌습니다. 삶과 업적을 진부하게 이어가는 대신 가상의 인물이 관객을 대신해 던지는 질문으로 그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그런 위대한 사람이 있었구나. 그것을 머리로만 느끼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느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그 가슴으로 느낀다는 거는 먼저 첫 번째 의문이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 저들이 왜 존재했는가?
백 년 전 임시정부가 꿈꾼 나라는 지금과 어떻게 비슷하고 또 다를까? 임시정부의 중심에 섰던 서구 이동녕 선생을 그린 연극 일어나라 조국이여는 오늘부터 사흘간 천안예술의 전당에서 선보입니다. MBC 뉴스 김유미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평화와 번영을 기원하고 순국선열의 호국 의지를 기리는 충남 도민과 함께하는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 호국음악회가 오늘 오후 일곱 시 독립기념관 겨레의 집에서 열립니다. 충청남도와 천안시, 육군본부, 독립기념관이 공동 주최하고 대전 엠비씨가 주관하는 이번 행사에는 국방부가 제작한 뮤지컬 신흥무관학교와 연예인 병사인 태영과 대성, 홍진영 등 인기 가수가 출연하는 공연 등이 펼쳐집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우주상공에서 아리랑 위성으로 촬영한 중국 내 대한민국 임시정부 유적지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은 임시정부가 처음으로 자리 잡은 상하이 청사부터 항저우와 류저우, 충칭 청사까지 모두 일곱 곳을 지구 밖 우주 육백팔십 킬로미터 부근에서 촬영한 것입니다. 이번 촬영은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지난 이월까지 육 년간 이뤄졌으며 각각 칠십과 오십오 센티미터급 고해상 광학 카메라가 장착된 아리랑 삼 호와 아리랑 삼 에이 호가 활용됐습니다. 평화나비 대전행동과 양대노총 지역본부가 대전 보라매 공원에서 세워진 평화의 소녀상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강제징용 노동자상 건립 계획을 밝혔습니다. 이들은 이번 달부터 네 달 동안 시민모금 운동을 진행하고 모금에 참여한 시민들의 이름을 명판에 새길 예정이며 광복절인 팔월 십오일 제막식을 목표로 전국 일곱 번째 강제징용 노동자상 건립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대전에서 확산하고 있는 홍역 관련 소식입니다. 이 해당 병원에 외래 진료를 다녀간 생후 십삼 개월 남자아이가 추가로 확진돼 홍역 환자 수는 모두 열세 명으로 늘었는데요. 이 허태정 대전시장은 이번 사태의 초동 대처가 미흡했다고 인정하고 공식 사과했습니다. 홍역 관련 소식 김태욱 기자가 종합했습니다.
대전 엠비씨가 잇따라 보도한 대전시의 허술한 방역 문제에 대해 허태정 대전시장이 홍역 확산을 막지 못한 책임을 통감한다며 공식 사과했습니다. 허 시장은 홍역 발생 이후 시의 초동 대처가 미흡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이번 사태를 빠른 시일 안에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지난 사일 대전의 소아전문병원에 외래 진료를 다녀갔던 생후 십삼 개월 남자아이가 추가로 홍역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홍역 확진자는 열세 명으로 늘었으며 접촉자도 천육백여 명으로 급증했습니다. 대전시는 대전 동구와 유성구 보건소를 선별진료소로 추가 지정하고 지자체 간 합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선별진료소의 원장님하고 그다음에 보건소장님들, 그다음에 세종하고 공주 보건소장까지 해서 저희들 좀 그 홍역 확산 방지를 위해서 또 대책회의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십이 개월 미만 영아 약 팔백 명이 홍역 예방접종을 한 가운데 조기접종의 실효성에 의문이 제기됩니다.
신체적으로나 뭐 발달상으로나 적합하니까 그게 돌 이후일 텐데 과연 그걸 몇 달 당긴다고 얼마나 예방이 될 것이며.
전문가들은 홍역 예방접종 시기를 앞당기면 항체 형성률이 떨어져 의무접종 시기인 생후 십이 개월과 만 네 살에 추가 접종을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장기적인 면역을 유지할 것으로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돌 이후에 원래 필수적으로 맞아야 되는 이 회 접종을 모두 추가로 시행을 하셔서.
대전의 일부 소아병원에서는 벌써부터 백신 품귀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 육아 카페를 중심으로 불편과 불만을 호소하는 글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전시는 홍역 생백신은 제품 특성상 임의로 옮길 수 없어서 일부 수급이 원활하지 않다며 백신 이천 개를 추가로 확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뉴스 김태욱입니다.
고교 무상교육 단계적 시행 방침과 관련해 시도교육청이 예산 확보 방안을 고심하고 있습니다. 당정청은 고교 삼 학년은 올해 이 학기부터 나머지 학년은 이천이십일 년까지 입학금, 수업료, 교과서 비용 등을 모두 지원하며 이에 필요한 예산은 지역교육청과 절반씩 부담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고교 전체 무상교육이 시작되면 대전은 매년 육백십팔억 원, 세종은 백육십이억 원, 충남은 육백팔십오억 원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고교 무상교육이 대통령 공약사항이었던 만큼 예산 편성을 두고 교육청과 교육부 간 갈등을 빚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공주대에 이어 건양대도 매년 삼십억 원가량 지원받는 정부의 산학협력 사업에서 최종 탈락했습니다. 교육부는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대학 사업 이 단계 심사에서 공주대와 건양대를 최종 탈락시키고 호서대와 한국교통대를 신규 진입시킨 충청권 열네 개 대학을 확정했습니다. 이 단계 심사를 통과한 충청권 열네 개 대학은 앞으로 삼 년간 매년 삼십억 원가량의 국고 지원을 받게 됩니다.
행정중심 복합도시건설청이 세종 신도심 중앙공원과 금강이 접한 세종시 세종리 칠만 오천 제곱미터에 어린이 박물관 등 다섯 개 박물관을 세워 박물관 단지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린이 박물관은 지상 이 층 규모로 내년 착공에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개관이 목표이며 국가기록박물관, 디자인박물관, 도시건축박물관, 디지털 문화유산 영상관 등 네 곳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들어설 계획입니다.
일상의 재앙으로 떠오른 미세먼지의 상당수가 중국에서 유입된다는 주장을 놓고 양국 간의 이해관계가 첨예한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충남 지역 미세먼지 일부가 중국에서 유입됐다는 연구 결과가 나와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남연구원 서해안 기후환경연구소는 지난해 제철소와 화력발전소가 있는 당진시 두 개 지점에서 다른 지역에서 들어온 대기오염물질 유입 경로를 분석했습니다. 계절별로는 여름을 제외하곤 중국에서 유입된 대기오염물질이 가장 많았습니다. 봄과 가을은 중국에서 들어온 오염물질이 칠십 퍼센트가 넘었고 특히 겨울에는 외부에서 유입된 오염물질 백 퍼센트가 중국에서 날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반면 여름엔 경상도 등 다른 시도와 바다에서 유입된 경우가 많았는데 이는 국내에서 대기오염물질이 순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봄 같은 경우는 북서풍 계열이라 저기 중국 쪽에 영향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럼 그걸 네 개로 분류해서 그 각각 네 개의 소스들이 기여율을 분석을 한 거고요. 어, 여름에 보시면 남동풍이 불기 때문에 거기는 일본의 영향들도 들어있어요.
다만 충남 전체 미세먼지를 중국의 영향으로 판단하기엔 지역 내부 요인에 대한 연구가 빠졌다는 점이 한계로 지적돼 추가 연구와 함께 국제적인 공동 연구 등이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올해 말에 중국의 여러 성들과 함께 국가 환경회의를 기획을 하고 있어요. 동아시아 환경회의를. 거기에서 같이 논의를 하고.
특히 이번 연구에선 미세먼지가 심했던 지난달 일 일부터 칠 일까지 충남도의 비상 저감 조치로 인한 미세먼지 감축 효과가 확인됐고 지역 평균 습도 감소 등 기후변화 또한 미세먼지 농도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한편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 인한 충남의 질병 비용은 최대 오십삼억 오천만 원, 사망 비용은 최대 팔십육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산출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
지난달 대전 엠비씨가 보도한 당진 부곡공단 입주기업 땅꺼짐 사태에 대해 충남도가 대책 마련에 나선 가운데 최근엔 도로가 꺼지는 이른바 싱크홀까지 추가 발생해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곡공단 입주업체들은 지난 사 일 한전의 전력구 공사 현장에서 오백여 미터 떨어진 도로에 구멍이 뚫렸으며 이는 기존 지반 침하 현상과 마찬가지로 한전의 공사 영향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싱크홀 밑을 지나는 열배관을 관리하는 충청에너지 측은 부식에 의한 배관 파손이 원인이라는 입장이며 한전 측도 최근 재개한 공사는 지하수 유출을 막는 방수공사라고 해명했습니다.
부정청탁 금지법을 위반해 대학으로부터 해외 출장비를 부당하게 지원받은 아산시청 공무원이 감사에 적발됐습니다. 충남도 감사위원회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아산시 기업경제과 칠 급 공무원 A씨는 모 대학 산학협력단으로부터 칠십팔만 원을 지원받아 대만으로 출장을 다녀온 사실이 드러나 주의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충남도는 당시 아산시가 해당 대학에 온양 온천시장 활성화를 위한 사업 보조금을 지급한 만큼 직무의 관련성이 인정된다고 밝혔습니다.
대전시가 제출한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이 육십일억 원가량 삭감돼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전체 추경 예산안에 비하면 삭감 규모는 그리 많은 편이 아니지만 최근 대전시와 의회가 갈등을 빚고 있어 대전시가 공을 들인 사업 예산이 무더기로 깎인 것을 두고 해석이 분분합니다. 조명아 기자입니다.
대전시가 이번 임시회에 제출한 추경 예산안은 삼천삼백육십칠억 원, 대전시의회는 육십일억 팔천여만 원을 최종 삭감했습니다. 예산이 깎인 사업 가운데 시내버스 재정지원비가 사십오억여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예결위는 가족 경영 등 방만한 운영 사례가 있어 시내버스 재정지원에 앞서 경영 합리화를 위한 자구 노력이 먼저 필요하다며 삭감 이유를 밝혔습니다.
지속적인 경영 합리화 노력이 좀 필요하고 어, 총괄 원가 절감이라든지 수송인원 증가를 위한 어, 회사의 자구 노력이 필요하다, 어, 이렇게 판단돼서.
대전 창의융합예술제 이억 팔천만 원, 칠공삼공 세대 공감 토크 콘서트 삼천만 원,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 공연 이천만 원도 예산이 깎인 사업들입니다. 대전 방문의 해를 맞아 대전시가 기획한 주요 행사들로 예산이 삭감되면서 행사 자체가 취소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집행부의 의회의 경시 논란을 비롯해 최근 기류가 심상치 않은 시와 의회의 갈등이 영향을 준 게 아니냐는 분석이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허태정 시장도 이런 문제를 의식한 듯 의회에 출석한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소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진행 어려움이 예상되는 사업에 대해서는 의회와 긴밀히 협조를 통해 지혜롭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허 시장이 최근 확대 간부회의에서도 의회와의 소통을 강조한 가운데 시와 의회의 갈등이 봉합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명아입니다.
프로축구 대전시티즌이 최용규 서울신문사 광고사업국장을 제십구 대 대표이사로 선임했습니다. 대전 출신의 최용규 선임, 신임 대표이사는 선수단 운영을 감독에게 일임하고 자신은 구단의 재정 안정을 위한 메인 스폰서 유치와 수익 사업 개발 등 마케팅에 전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바른미래당 대전시당은 새 대표이사에 대한 공모나 검증도 없이 허태정 대전시장의 대학 동문에게 특혜를 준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허태정 대전시장이 오는 십사일부터 구박 십일일간 미국을 방문해 뉴욕의 창업지원센터와 코넬대 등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대전시는 이번 방문에서 창업 활성화 방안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고 대전 바이오 기업의 보스턴 진출을 위한 교두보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공무원 십여 명이 동행하는 이번 출장에서는 허 시장의 비즈니스석 항공료 구백칠십만 원 등 경비 칠천칠백만 원이 지출될 예정입니다.
완연한 봄 기운과 함께 지역 곳곳에서 펼쳐진 축제들이 상춘객들의 발걸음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혼잡한 인파를 틈타 소매치기 범죄가 극성을 부리고 있어 관광객들의 각별한 주의도 필요합니다. 이승섭 기자의 보도입니다.
장날을 맞아 많은 사람으로 붐비는 세종시의 한 전통시장. 한 남성이 물건값을 흥정하던 여성을 툭 치고 지나가더니 붉은 지갑을 바지 속으로 숨깁니다. 순식간에 현금 이백여만 원이 든 지갑을 훔친 겁니다. 경찰에 구속된 예순 살 이모 씨는 전국을 돌며 아홉 차례에 걸친 소매치기 행각으로 금품 오백만 원어치를 훔쳤습니다. 경남 진해의 군항제를 비롯한 봄 축제장과 장날을 맞은 전통시장이 주된 범행 장소였습니다.
배달료가 있잖아요. 그래서 돈을 주려고 가방을 보니까 지갑이 없는 거예요, 통째. 소매치기는 생각도 안 해봤지.
최근 씨씨티비의 증가와 현금 사용 감소로 소매치기 범죄가 줄어들었지만 시골 장터와 축제장만큼은 예외입니다. 많은 관광객이 몰려 혼잡하고 비교적 방범이 소홀하기 때문입니다.
인파가 붐비고 그리고 현금 사용이 많고 그리고 씨씨티비가 드물고 해서 이런 축제 현장이라든가 전통시장을 범행 대상으로 삼은 것 같습니다.
경찰은 가방 같은 소지품을 앞으로 향하게 하거나 현금을 되도록 적게 소지해 소매치기의 표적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당부했습니다. MBC뉴스 이승섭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초대 과학기술 유공자들의 업적과 생애를 집대성한 대한민국 과학기술 유공자 서른두 명의 공훈록을 발간한다고 밝혔습니다. 초대 과학기술 유공자 서른두 명에는 세계적인 이론 물리학자인 이휘소 박사와 석주명 나비학자를 비롯해 카이스트 인공위성 연구센터 초대 소장을 지낸 최순달 박사, 일 세대 재료공학자인 윤덕용 카이스트 명예교수 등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체험형 과학문화축제인 이천십구 사이언스데이가 주말인 오는 십삼 일과 십사 일 이틀간 대전 국립중앙과학관에서 열립니다. 이번 행사는 전국의 중고대학교 과학동아리 학생들이 직접 기획해 운영하는 일흔다섯 개의 주제별 과학체험 부스가 마련되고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수소에너지와 자율주행차 등을 주제로 한 과학문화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네, 계속해서 사건 사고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그제밤 금산의 한 폐가전제품 야적장에서 난 불이 서른한 시간 만인 오늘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쯤 모두 꺼졌습니다. 소방당국은 폐가전제품 삼십 톤가량이 불에 타면서 발생한 유독가스와 연기 때문에 밤샘 작업을 벌이는 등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야적장 꼭대기에서 처음 불이 났다는 신고 내용을 확보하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청지방통계청이 발표한 삼월 고용 동향에서 대전 지역 고용률은 지난해 같은 달보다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감소한 오십팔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반면 실업률은 영 점 삼 퍼센트포인트 증가한 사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세종은 고용률이 이 퍼센트포인트 증가하고 실업률은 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으며 충남도는 고용률이 이 점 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하고 실업률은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충남도가 대통령 지역 공약이 추진될 수 있도록 법령 개정과 예산 지원을 청와대와 국가균형발전위원회에 요청했습니다. 충남 관련 대통령 공약은 천안 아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알앤디 집적지구 조성, 내포 신도시를 환황해권 중심도시로 육성, 백제왕도 유적복원으로 서부내륙권 광역관광단지 조성, 논산 계룡 국방산업단지 조성 지원 등 여덟 건입니다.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이자 오백 년 넘는 전통의 기지시 줄다리기 민속축제가 오늘 당제를 시작으로 나흘간 당진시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 일원에서 열립니다. 둘째 날인 내일엔 개막식에 이어 베트남 전통 줄다리기 팀이 참여하는 다양한 줄다리기 대회가 진행되고 축제 마지막 날엔 수천 명의 사람들이 길이 이백 미터, 무게가 삼십 톤에 달하는 초대형 줄을 동시에 당기는 기지시 줄다리기가 펼쳐집니다. 당진시는 올해는 축제 기간에도 줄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 행사를 마련하는 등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크게 늘렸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국비 삼십억 원 등 오십억 원을 투입해 내년까지 중앙시장 기존 주차장 자리에 삼 층 규모의 주차 빌딩을 신축합니다. 천안시는 설계 용역 중간 보고회를 열고 조만간 최종 설계안을 확정해 오는 팔월 공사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중앙시장 주차 빌딩에는 백사십여 면의 주차 공간이 마련되며 상인회 사무실과 고객 편의시설도 조성됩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을 앞두고 충남도 내 시내 농어촌 버스 일부 노선이 조정되거나 운행 횟수를 줄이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예산군이 농어촌 버스 마흔네 개 노선에서 예순한 차례 운행 횟수를 줄인 것을 비롯해 당진과 서산, 홍성, 아산, 계룡 등 여섯 개 시군 시내 농어촌 버스 일흔두 개 노선이 경로를 변경하거나 통폐합 조정됐고 백여덟 차례 감축 운행하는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대전시는 노조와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에 대해 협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흠뻑 내린 봄비로 대기가 습해졌고 밤사이 기온까지 내려갔습니다. 안개가 만들어졌는데요. 특히 청양과 아산, 예산의 가시거리가 백 미터 내외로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껴있습니다. 아침까지는 차량 운행하실 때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공기가 깨끗합니다. 하지만 일부 서쪽 지역은 공기가 탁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도 날이 다소 쌀쌀한데요. 한낮 기온은 영상 십삼 도에서 십칠 도 분포로 어제보다 기온은 크게 올라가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지금 우리 지역은 대체로 구름만 조금 지나고 있는데요. 점차 구름량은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한낮 기온 아산 십오 도, 세종 십칠 도, 대전 십육 도까지 높아집니다. 태안의 낮 기온은 한낮에 십사 도, 예산 십육 도, 부여 역시 십육 도까지 높아집니다. 해상 날씨는 서해 중부 먼바다의 바다의 물결이 최고 이 점 오 미터, 중부 일 점 오, 남부는 삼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은 아침부터 차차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대부분 공기가 깨끗하겠지만 세종 지역은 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날은 더욱 따스해지겠고요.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월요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였습니다.